반가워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아, 오늘은 오랜만이죠? 병진 뉴스. 오늘은 어, 전할 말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월 마지막 날을 기점으로 이월 마지막 날을 기점으로 이제 이사를 준비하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아마 다음 주부터 고양이를 저희 가족들이 있는 곳으로 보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마 다음 주 먹방에서는 고양이를 만나 뵐 수가 없어요. 하, 천하태평이네. 그리고 이번 주도 그렇고 다음 주도 그렇고 이월 말까지는 집에서 뭘 해먹을 수 없는 상황입니다. 왜냐면은 냉장고를 웬만하면 음식물을, 음식물까지 다 옮기기가 너무 번거롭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냉장고 안에 있는 모든 음식물을 거의 다 먹은 상황이에요. 몇 가지 남지 않았습니다. 앞으로의 술 먹방, 술 영상 찍을 거랑 그리고 내가 영상 몇 개 찍을 거 빼고는 거의 옷 좀 놔, 옷 좀 놔. 거의 다 먹었어요. <laughs> 옷 좀 놓으라고. 거의 다 먹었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한동안은 배달 음식 좀 많이 먹는 점 이해 부탁드립니다. 대신에 그만큼 댓글 보고 댓글에서 원하시는 음식, 대구 시내 안에서밖에 먹을 수 없는 그런 위주의 음식을 찾아서 꼭 먹방을 하도록 할게요. 무슨 말을 더 전하려고 했던 것 같은데 아까 생각이 안 나네. 아, 그 뭐지? 끝! 바이바이!